저희는 그러면은 이제 먹방을 좀 해야겠죠. 그 아까 말씀하신 대표 메뉴가 정확히 이름이 뭐죠?
어, 피자 같은 경우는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얼굴 좀 피자?
나가세요.
네.
<laughs>
네, 피자는
네, 피자 같은 경우는 예, 보통 많은 이게 베- 메뉴가 여러 가지 있는데 주로 이제 페페로니, 피자 페페로, 예, 페페로니 많이 찾으시고 혹은 불닭 피자.
아, 페페로니 피자. 음, 불닭 피자. 뭐가 땡겨?
예,
오, 불닭 피자요.
불닭 피자. 그리고 또 한 개 더 추천해 주신다면?
불닭 피자. 네, 그리고 chicken and chips가 이제 보통 많이 나오죠.
Chicken and chips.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시켜서 아, 먹어보겠습니다.
치킨 먼저 드릴게요.
오! 이, 이게, 이게 뭐죠?
이게 chicken and chips라고 그 영국에서 쓰는 malt vinegar라고 있어요.
아,
음, malt, malt vinegar.
Malt vinegar라고 이제 영국 fish and chips 할 때 fish and chips를 먹을 때 뿌리는 식초인데 그
아,
아, 아,
식초를 뿌려서 좀
아, 그래서
그래서 좀 시큼하구나.
약간 예, 시큼한 냄새가 나요.
시큼시큼한 냄새가 나네.
근데 드셔보시면 어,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와.
이거는 이제 불닭
아,
아, 맛있겠다.
피자이고요.
맛있겠다. 요즘 또 불닭이지 않습니까?
오, 진짜 맛있겠다. 와, 이, 이 메,
이게 불닭이야? 죄송합니다.
이 메뉴의 특징은 어떻게 되나요?
어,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피자는 도우를 페스츄리 도우를 써서 아마 좀 많이 바삭하면서 좀 쫄깃쫄깃하실 거고 그 소스가 많이 맵지 않을 거예요.
음, 어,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면 토마토 소스랑 불닭 소스랑 같이 섞어서 제가 배합을 맞춰서 쓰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드셔보시면 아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맛있겠다, 진짜. 자, 이제 먹, 아, 아, 우리 맥주 안 시켰잖아.
그럼 한번.
칼스버그 생맥으로 두 잔 부탁드릴게요. 오, 잔도 되게 이쁘다. 우와. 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짱이다. 자, 오늘 저희 오골계펍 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네. 아이고, 아이고.
내게 아니었구나. 오! 자, 위하여, 위하여.
마셔요. 마셔. <laughs>
아. 와, 진짜 부드럽지 않아?
아, 맛있어요.
와. 오, 진짜 부드럽다.
아이고, 아이고.
오, 짱이다.
목이 마르셨나 보다.
<laughs> 이게 약간 식초 느낌이 나서 되게 궁금합니다. 와, 진짜 맛있어 보여.
그거, 음. 음.
와, 부드럽다.
맛있다.
음. 음. 전혀 막 시큼하지가 않아.
응.
깔끔해. 와, 살도 되게 부드럽다. 오, 대박인데? 와, 이게 chicken and chips니까 이렇게 칩스도 같이 소스에 찍어서 이번엔 케첩.
맛있다.
와, 진짜 짱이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음,
<laughs>
되게 깔끔하다 진짜. 막 느, 느끼한 게 별로 없어.
응, 응, 맞아.
와, 와, 잘 왔다 여기.
끝내줘요.
자, 이제 피자를 먹어보자. 오, 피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자,
음.
와, 이게 아까 빵이 페슈추리 빵, 빵이라 했잖아. 아, 신기하게 생겼다. 빵 끝에가 피자 서쪽이 페슈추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 오, 우와.
음. 맛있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아니 빵이 막 바-, 바삭바삭한데 부드러우면서 이게 막 처음 먹어봐. 아, 근데 도우가 이렇게 피자의 맛을 바꾸는구나.
맛있다. 최고인데요?
이 불닭 피자 있지? 음, 안 매워.
맵기 어때요?
그냥 딱, 아, 그냥 매콤.
괜찮죠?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자칫 이런 스포츠 펍들은 <coughs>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단관하는 거에 대한 의미만 둘 수 있는데 안주가 맛있네.
음, 맞아.
이게 안주 맛집이다.
음. 여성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음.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 <laughs> 맛있어요.
신기해. 빵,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아,
페스츄리는 나 학교에서 맨날 오백 원짜리. 아니, 신기하네. 빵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지?
응.
사장님이 혹시 다 개발하신 거예요? 레시피를?
네, 메뉴는 제가
와.
진짜요?
아니, 이거 페스츄리 이거는 특허.
아, 그거는 이제 도우는 때우는 건데 도우를 이제 굽는 방식이 좀 일반 피자집하고 다르죠.
어.
식감이 좋아. 그죠?
아니,
저희는
바삭바삭.
이게 막 신피자, 먼피자 막 먹어봐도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되게 이상하다.
네,
맛있다.
맛있다.
음.
나름 도우를 제가 만들진 않지만 여러 군데서 이제 받아와서 다 테스트 해보고 먹어보고
음.
아.
그중에 제일 제가 맛있게 먹었던 도우를 선택을 했고 이제 굽는 방식도 저희는 화덕 도우에 굽거든요.
음.
어.
화덕이에요?
네,
여기서 구우세요?
네, 안에 이제 작은 화덕이 있어요.
아,
아, 우와.
네, 그래서 이제 일반 오븐보다는 조금 담백할 거예요.
아. 보통 피자, 이런 술집에서 피자 메뉴가 있으면 다 그냥 오븐에다가 굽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기성품 많이 쓸 건데
전자레인지나.
맞아요.
와, 근데 여기는
피자는 네, 도우만 때울 뿐이지 다 수제로 만드는 거라서 네, 치킨도 그렇고.
수제래요.
치킨도 수제라고요?
네, 치킨도 제가 다
음?
밀가루 반죽하고요?
만들어요. 네, 반죽해서 다 만들어요.
아, 진짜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정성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달라. 아니, 되게 둘 다, 둘 다 공통된 점은 되게 부드럽게 계속 들어가.
음.
이 맛있으니까. 보통 막 이런 거 먹으면 맥주가 땡겨야 되잖아. 뭐 그렇게 땡기지도 않아. 근데 맛있으니까 또 먹어야 돼. 와. 와, 진짜 피자, 피자 진짜. 피자 김포로 배달돼요? 진짜 대박이야.
네, 아직 배달 배달은 뭐 하지 않고 있어요.
<laughs> 와. 근데 피자가 너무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치킨도 맛있는데 치킨은 사실 맛의 어떤 그 기준이 예, 비슷하니까 그럼에도 맛있는데 피자는 보통 사실 이런 펍에서는 큰 기대 안 하잖아.
저 비슷비슷한
이런 피자 안주 시켰을 때. 와, 근데 진짜 와, 이거 도미노랑 계약하시죠? <laughs> 와, 이거 진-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어, 큰일 났다. 와, 페슈추리. 와. 음. 와, 근데 이거는 나는 피, 와. 아, 진짜 기대 안 했거든, 안주를.
나도요.
기대 안 하고 아까 올 때, 아, 오늘 안주 그냥 일반 저기 술집 포차 안주일 것 같은데 어떻게 일부러 마시는 척하지? 이 고민을 했었어요.
아, 진짜?
어, 왜냐면 난 먹방 전문 비제이가 아니니까.
아, 맞아, 맞아.
많이 맵진 않으세요?
안 매워요.
방금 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네.
먹을 때 여기 도, 도 뒷면 냄새 맡으면서 먹어봐.
냄새가 나?
그러면은 그 구운 냄새가 확 나.
어!
그지? 그지?
음!
와, 신기해, 신기하네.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이제 도우가 좀 탄 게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좀
아,
아, 음.
있어요.
아니, 그게 이게 냄새를 맡으면 먹을 때 이렇게 하면은 와, 이걸 구웠구나. 와,
느끼한 거 못 먹는 분들도 잘 드실 것 같은데요?
와, 뭐 이렇게 어, 천천히 이렇게.
향은 <laughs> 변태 아니에요?
이슬아, 나도 순정이 있다.
그때 막
네가 자꾸 이렇게 나오면 나도 그때 막 변태가 되는 거야.
무조건 오골계밥 오시면 피자 종류 꼭 드세요. <laughs>
음, 음, 감자도 맛있어. 감자도 굳이 케첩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그 아까 그 소스가 있어가지고.
음.
아, 진짜 맛있다. 이제 마무리 해야죠.
네.
오늘 이렇게 건대 입구역 근처에 있는 토트넘 펍에 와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름은 오골계 펍이고요. 네, 토트넘 골수 팬이신 우리 사장님께서 운영하는 아주 멋진 이벤트 펍, 스포츠 펍입니다. 오늘 어땠어요? 이렇게 와가지고.
우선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해서, 네, 그리고 혼자 오셔도 축구를 보면서 이렇게 맥주 같이 드실 수 있는 게 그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인정. 그러네.
저는 이게 제일 지금 장점으로 보고 있거든요.
맞아.
그리고 또 좌석 자체가 어딜 앉아도 스크린이 바로 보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장점인 것 같고, 우선 그리고 <laughs> 제일 중요한 건 메뉴입니다.
어.
피자가 너무 맛있어요.
뭐 제가 단순히 이런 가게, 뭐 펍을 홍보하는 걸 떠나서 이런 문화가 참 많이 확산되고 어, 넓혀지는 게 되게 저도 이제 축구 관련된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응원하고 싶고 같이 동반하고 싶고 어, 성장하고 싶은 뭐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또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저 혹시 연락처 좀.